안녕하세요. 중고차 싸다니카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신용회복 중고차 할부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. 신용회복에서 신청한 개인 워크아웃, 프리 워크아웃, 신속 채무조정 등 모든 채무조정을 크게 신용회복 채무조정이라고 합니다. 개인회생과는 다르게 통신요금 채무조정 신청 가능하시며 절차가 개인회생보다는 조금 더 쉽습니다. 하지만 개인회생보다 쉽게 신청이 가능한 만큼 할부 승인 가능성은 조금 더 낮아질 수 있습니다. 신용회복 진행 시 중고차 할부 심사 조건은 최소 납부 회차가 3회 이상부터 심사 가능하십니다. 총 변제 회차의 30% 미만 납부 시 4금융으로 심사되시며 금리는 20%, 중도상환 수수료는 없습니다. 미납 시 1회차까지 심사 가능하시며 미납금은 되도록이면 납부 후 심사를 보시는 게 좋습니다. 총 변제 회차의 30% 이상 납부 시 저축은행 심사 가능하시며 금리는 19.9, 중도상환 수수료는 2%입니다. 미납이 있을 경우 3회차까지 협의심사 가능하며 미납금 납부 조건으로 승인이 나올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신속 채무조정 및 회복 2년 이상 변제하신 분들은 신용점수 파악 후 낮은 이자로 심사를 볼 수 있습니다. 회복 회차를 2년 이상 납부할 경우 공공기록이 삭제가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. 유예 기간 중 불가능하며 정상 변제금 1회차를 납부하셔야 심사 가능하십니다. 유예란 신용회복 중 이자만 납입하는 걸 유예라고 합니다. 신용회복 채권 외 다른 연체가 있으면 진행이 불가능하고 채무조정 시 신용회복 할부 심사는 급여소득 3개월이 필수 조건이십니다. 재직통화는 회복 총 회차 대비 30% 미만 시에는 필수이며 30% 이상 납부 시에는 굳이 필요 없습니다. 금리는 20%이며 최장개월수는 60개월입니다. 높은 금리이므로 필요하신 분만 권장해드립니다. 저희 싸다니카는 신용회복 중고차 할부 사례를 항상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꾹이요, 꾹꾹.